지대로 <laughs> 불이 났죠. 가을 단풍이 아마 또 이렇게 예쁠까요? 단풍놀이 대신에 다육이 놀이를 하고 있는 다육이 모습이랍니다. 요즘 아주 색감이 고운 아이들은 요 정도 깔맞춤을 해주거든요. 단단히 골이 난 듯 아주 울긋불긋 울그락불락 골이 난 이 아이는 교배종이랍니다. 조니워크요. 조니워크는 교배종이거든요. 교배를 아주 잘 해주어서 예쁜 깔맞춤을 해준 조니워크랍니다. 이렇게 날씨가 쌀쌀해지면 깔이 예쁘게 들죠. 성장기에는 이런 모습을 못 보고요. 요즘처럼 날씨가 기온차가 심한, 밤낮에 기온차가 심하다든가 물거품은 이렇게 되죠. 또 뿌리 없어서 소가리를 하는 아이들도 이렇게 깔맞춤을 예쁘게 해준답니다. 그래서 좀 다육이들은 뿌리가 상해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해주고요. 당연히 수관으로부터 물이 못 올라오니까 <laughs> 얼굴이 더 예뻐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깔맞춤을 잘 해주고 가을에 기온차가 심해지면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이 아이는 아모르 파티죠. 곱죠. 아모르 파티는 이렇게 피멍이 들어야 예쁘거든요. 이 아이는 날 뜨거워지면서 피멍이 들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가을에 최고 멋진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오늘은 연속들이 주인공이 아니고요. 짜잔, 이 아이들이 주인공이거든요. 굉장하죠. 덩치가 한 덩치 한답니다. 이런 덩치까지 가려면 진짜 오랜 시간 걸리거든요. 목단이랍니다. 목단 중에서도 듬직함이 돋보이는 암목단이랍니다. 암목단은 가시가 없죠. 다육이 같은 선인장이랍니다. 이 아이는 선인장이에요. 목단류들은 선인장이랍니다. 선인장인데 가시 자리는 남아 있거든요. 어떤 자리가 가시가 돋았던 자리일까요? 궁금하시죠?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암목단이랍니다. 꽃은 이렇게 선인장 꽃은 화려하게 피워주잖아요. 다육이들이 예쁜 깔맞춤을 해준다 그런다면 요 선인장들은 아주 멋지게 꽃을 피워주거든요. 요런 꽃 때문에 요 선인장을 키우는 거죠. 멋진 모습의 암목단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완연한 가을이죠. 가을의 깊이를 더해가니까 목단류들이 아주 빵긋빵긋 <laughs> 꽃을 피워주었답니다. 목단 하면은 뭐 다육식물처럼 보이잖아요. 가시가 없어서 다육식물처럼 보이는데 목단류들은 선인장이랍니다. 가시 자리는 남아 있어요. 아주 쬐만한 얼라를 보면 가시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인장이, 나 선인장이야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데, 아무튼 재미난 얼굴을 하고 있어서 귀하기는 한데 <laughs> 이 아이들은 성장이 엄청 더디거든요. 그리고 또 잎장이 아주 도톰함에 물을 저장하는데 뿌리는 또 괴근 형식으로 뿌리에다도 물을 저장해서 뿌리가 위에 있는 몸체만큼이나 두터운 뿌리를 가지고 있어서 아무렴 뭐 독특하고요, 신기하기도 하고요. 그러나 재배하기에는 지지리도 안 자라 가지고 진짜 속이 터져라 <laughs> 연석을 왜 키우지 해야 그때서야 얼굴을 조금씩 변화를 주는 아주 만만디의 다육식물이라서 어려움은 있어요. 그러나 키워보면은 나름 또 신기하기도 하고요. 목단류만의 재미도 있답니다. 오늘은 다육식물 같은 선인장 목단이랍니다. 목단류들은 다양한 얼굴을 하고 있죠. 굉장한 포스를 지니고 있는 암목단이거든요. 암목단이 위에 몸체가 요 정도로 크면은 뿌리도 이렇게 굵거든요. 거의 상체나 뿌리나 같은 크기로 자라서 뿌리가 엄청 두텁답니다. 목단류들은 보면 꽃이 피면은 암술이 보이거든요. 이게 암술이고요. 꽃가루가 있어서 노란 부분이 수술이랍니다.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거든요. 날씨가 이제 가을이 깊이를 더해가면서 이렇게 멋지게 꽃을 피워주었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이 암목단이고요. 목단류들은 다양한 얼굴을 하고 있거든요. 암목단이 잎이 두텁다 그러면 이 아이는 잎이 아주 날카롭게 삼각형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삼각형 모양 중에서 이렇게 잎이 위로 말려서 올라간 아이는 청자를 닮았다 그래서 뭐 청자 목단 하거든요. 삼각목단보다는 오히려 이 아이는 청자 목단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이렇게 노란 꽃을 피워주는 또 청자 목단이고요. 암목단은 분홍 색깔의 꽃을 피워주잖아요. 근데 청자 목단은 노란 꽃을 목단 꽃을 피워준답니다. 목단류 중에서 아마도 제일 멋진 아이가 아마 요 귀관 목단일 거예요. 잎이 숏하죠. 짧은 잎에 거북이 등짝을 닮아서 귀관 목단이거든요. 목단류 중에서는 뭐 제일 멋쟁이죠. 이렇게 멋쟁이 귀관 목단 중에서도 이렇게 잎장이 좀 독특하게 두터운 아이가 있거든요. 원예화된 귀관목단인데, 귀관목단 중에서 목단류들 중에서는 아마 제일 멋지고 보기 힘든 이 아이가 귀관목단 고질라랍니다. 고질라는 귀관목단 중에서도 최고 으뜸 품종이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얼굴을 하고 있어요. 목단류 중에서 또 잎이 또 쬐만해 가지고 <laughs> 얼굴이 진짜 독특한 희목단이죠. 희목단은 목단류 중에서도 얼굴이 쬐만하거든요. 얼굴은 요만해도 뿌리는 아마 이 화분에 거의 가득 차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에 상체보다도 뿌리가 훨씬 괴근화되어 있는 아이가 요 희목단인데, 희목단 중에서도 완전 쬐만하죠. 요게 뿌리거든요. 뿌리로 이렇게 잎장이 쬐만한 아이가 흑목단이라고 그러는데, 요게 꽃몽오리거든요. 요 쪼만한 얼굴에서 꽃을 피워주면은 아마 죽여준답니다. 올해도 뭐 아차하는 사이에 희목단은 벌써 꽃이 져버렸네요. 요 희목단은 분홍색 꽃을 피워주거든요. 멋쟁이 희목단이랍니다. 목단류들이 이렇게 꽃을 피워주면 화려하고 예쁘고 예쁜데 자라는 시간이 무진장 완전 만만디거든요. 그래서 자라기가 만만치가 않답니다. 이게 암목단이죠. 목단류 잎들이 이렇게 끝에, 암목단 잎들이 끝에 흰 <laughs> 뽀실뽀실한 털이 있거든요. 요 털이 꼭 간 보듯이 뭘 통 묻혀 가지고 있는 듯 보이지나요? 요 잎장 끝이 가시자리랍니다. 그래서 목단류들은 가시가 남아있는 선인장이랍니다. 요게 이제 간 보듯이 꼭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간 보듯이 꼭 흰 털을 잎장 끝에 달고 있거든요. 그래서 목단류들은, 암목단은 어렸을 적에는 이렇게 털이 없어요. 털이 없으면서 자라면서 이 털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암목단이 묵은둥이 아이들은, 오래된 아이들은 이렇게 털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몸체가 크다고 오래된 게 아니라 이 아이는 털이 없어요. 털이 없고 이 아이는 잎장 끝이 털이 있죠. 이 아이가 훨씬 묵은둥이 오래 묵은 아이거든요. 이렇게 목단류는 자라면서 잎장의 간을 보고 <laughs> 털이 생긴답니다. 목단류의 수분이요. 수분이 궁금하시잖아요. 목단류의 수분은 뭐 똑같거든요. 노란 수술에 꽃가루를 묻혀서, 붓에 묻혀서, 요게 암술이잖아요. 그죠? 요 암술이죠. 그죠? 요게 암술이랍니다. 암술에다 묻혀주면 되거든요. 여기 있는 꽃가루를 묻혀서 다른 방에 있는 암술머리에 이렇게 부비부비 해주면 된답니다. 바람을 피워주면 되는 거죠. 여기에 있는 꽃가루도 묻혀서 요 다른 방에 있는 요 암술머리에다 이렇게 묻혀주면 수분이 된답니다. 수분은 잘 되는 편이에요. 수분은 잘 되고요. 씨앗도 잘 여물어 주거든요. 이렇게 동시 패턴으로 피워주는 아이들의 꼭 꽃가루를 묻혀서 다른 방에 있는 암술머리에다 이렇게 부비부비 시켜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씨앗의 맺히면 그 씨앗을 채종을 해서 파종을 하시면 된답니다. 등치는 남산만한데 씨앗은 이렇게 아주 쬐만한 아이들을 만들어 주거든요. 부비부비 해주면 내년 봄에 채종을 하기가 불편하거든요. 이 아이는 익으면은 잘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가을에 이렇게 채종해서 그 다음에 뿌려도 되고요. 채종을 해서 뿌린 아이들은 비교적 발화는 잘 되는 편이거든요. 저는 이제 올해 일찍 채종을 했으면 가을 파종을 했을 텐데 채종이 늦어서 내년 봄에나 파종을 해야 되겠답니다. 파종을 하면은 얼라들은 잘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엄청 쪼만하죠. 이 아이들도 한 3년씩 된 것 같거든요. 지지리도 안 자라요. 진짜 안 자라거든요. 너무 안 자라서 속이 터져, 머슴 속이 터져라 포기를 할 때쯤 되어야 이 정도 자란답니다. 이 아이들 보시면 이 아이는 암목단 같고요. 이 아이는 아가베 목단 같기도 하고 암목단 같기도 한데 뭐 좀 자라봐야 알겠죠. 확실히 이 아이는 뭐 아가베 목단 같아요. 그죠? 보이시려는지 모르겠는데 목단 끝에 요 가시가 있죠. 그죠? 잎장 끝에 가시가 있답니다. 요 가시가 남아 있어서 어렸을 때는 요 가시가 보이거든요. 요 가시가 보이는 아이들 때문에 요 놈들 선인장이네 <laughs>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래 걸려요. 좀 쉽게 쉽게 후딱후딱 자라놓으면 좀 번식도 좀 하고 그럴 텐데, 다육이 머슴 요 아이들만 따로 뭐 번식을 시킬 수가 없으니까 그냥 내팽개쳐 두면 발화는 잘 다는데 또 어릴 적에 유묘 관리가 좀 힘들어서 얻기가 좀 쉽지가 않답니다. 그래도 요 세 녀석은 잘 살아 있는데요. 다육이 머슴에 관리를 안 해준다고 승질을 내면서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었답니다. 요 암목단은 잎이 반질반질하답니다. 요 잎이 반질반질하죠. 요 암목단 중에서도 잎장이 꼭 복릉, 선인장 복릉처럼 옆구리 이파리들이 터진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 아이가 목단 컬리플라워거든요. 컬리플라워는 잎장이 이렇게 복릉처럼 잎장에 오돌도돌한 돌기가 생기거든요. 이 아이 이제 막 돌기가 생기려고 용 쓰는 건데 벌써 이 아이들 5년차 된 아이들을 가져온 거거든요. 5년차 된 아이를 가져왔으니까 벌써 한 7년 정도 된 아이가 요만뿐이 안 하답니다. 얼라 주먹만 보다도 못하죠. 이제서야 잎장들이 이렇게 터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목단류들은 엄청 시간이 걸려서 참 인내와 끈기가 필요한 다육식물이랍니다. 그래도 재밌거든요. 너무 멋쟁이 얼굴을 하고 있고요. 꽃도 이렇게 화려하게 피워주어서 성강목단이나 청자목단처럼 이렇게 또 노란 꽃을 피워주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성이 있어서 목단이를 키우면 재미는 있답니다. 그리고 꽃이 동시 패턴으로 피워주면 이렇게 또 부비부비해서 씨앗을 채종해서 또 파종도 해보시는 것도 재미는 있는데, 워낙 유모 관리도 다른 아이에 비해서는 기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선인장하고 똑같은데 기간이 오래 걸려서 <laughs> 진짜 대단한 신경과 인내가 필요한 다육식물이랍니다. 다육식물 중에서 이제 다육이하고 선인장하고의 구분점은 가시자리라고 그랬죠. 가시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예전에 가시를 가지고 있던 아이들은 가시자리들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가시자리가 남아 있으면 선인장류로 분류를 하고요. 가시자리가 없는 아이들은 다육식물로 분류를 한답니다. 뭐 같은 다육이 중에서도 선인장의 종류들이 워낙 많고 그래서 선인장은 따로 속을 빼서 관리하는 거니까 뭐 다육이 안에 선인장이 있는 거죠. 그 안에 이제 가시자리가 있으면 선인장, 가시자리가 없으면 다육이로 분류를 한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선인장 꽃도 예쁘지만 다육식물 자태도 요즘은 끝내준답니다. 이 아이들은 조니워커라 그랬죠. 조니워커도 잎장이 이렇게 뾰족뾰족한데 아주 색감이 울그락불그락 가을 단풍이 멋지게 들었답니다. 이 아이는 조니워커랑은 느낌이 조금 다르죠. 조금이요. 잎장이 좀 널쩍해요. 조니워커가 잎장이 뾰족하다 그러면 이 아이는 조금 덜 뾰족하거든요. 이 아이는 아주 뾰족, 이 아이는 덜 뾰족. 색감은 전체적으로 뭐 잎장 뒤태까지도 붉게 물들어서 이 아이는 뭐 샤프란 블루 이렇게 둘 다 교배종이거든요. 교배종이라서 비스무리해요. 그래도 이 아이는 립스틱을 많이 닮았죠. 그죠? 립스틱의 잎장이 좀 새엽으로 된 립스틱 같이 생겼답니다. 조니워커는. 요런 아이는 샤프란 블루는 오히려 프랭크를 닮았죠. 그래 뭐 조금씩 닮음이 있는 거지 <laughs> 전혀 다른 모습은 아니랍니다. 요런 아이들이 꽃처럼 보이지나요? 근데 이 아이는 꽃이 예쁜, 선인장은 뭐 진짜 꽃이 예쁘죠. 암목단이요. 잎장 또한 독특하거든요. 그리고 꼭 잎장 끝에 간보듯 털이 있어서 가시자리가 남아 있어서 잼난 얼굴을 하고 있답니다. 이 아이들이 암목단, 이 아이가 거북이 등짝을 닮아서 귀관목단, 귀관목단 중에서 잎장이 어마무시하게 예쁘게 만들어 놓은 원예종인 고질라.
요 아이가 희목단, <laughs> 요 아이가 암목단, 그죠? 아유, 어려워요. 요 아이 귀가, 요 아이 청자. 요 아이들은 암목단의 변이종이죠. 컬리플라워. 암튼 가지가지 얼굴을 하고 있는 목단류거든요. 키워보면은 속이 터질지도 모르는 아이들이랍니다. 속 터짐에 <laughs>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요. 길러보셔요. 오랜 기간 기르면 결과는 기쁨을 가져다 준답니다.